같이 같이.
같이 같이 설날은. 아이고, 아이고, 좀 얌전해. 앉아. 메리 앉아, 앉아, 앉아.
이름이 메리예요?
응, 얘는 메리. 많이 기다려, 기다려. 아유, 더러 죽겠네 아주.
아우, 냄새.
기다려, 저리 가.
모르고 안다. 어, 쟤네 나왔는데요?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먹어.
어우, 얘 담, 추워서 담요 줘야 돼.
뭐라고?
추워 보여.
먹으면서 벌벌 떠는데.
달달달달.
똘똘이. 똘이.
어, 여기 한 마리 더 있네? 두 마리 더 있네?
똘이. 둘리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저리 가.
얘가 모르고 얘는 누구예요?
저리 가.
똘똘이?
얘 둘리.
둘리?
둘, 둘, 네?
둘리.
둘리.
또 둘리 아니?
둘리. 비켜. 비켜. 야. 비켜, 비켜. 야, 먹어. 어머, 얘 좀 봐. 저기, 저, 저 고기 다 먹어, 이년이. 야, 너 빨리 먹어.
<laughs> 아, 귀여워.
먹어. 먹어, 먹어.
쟤는, 아, 둘리 쟤는 왜 먹으면 안 돼요? 아,
얘는 너무 많이 먹잖아.
나눠 먹어야지.
나는 먹어. 지 거 다 먹는다고 고기만 싹 먹어, 얘가. 이거 봐.
맛있는 거 알아서.
어휴, 저거 봐. 얘 메리?